안녕하십니까. 치청월입니다. 오늘은 좀 답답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코로나19 말입니다. 왜 백신과 치료제는 만들면서 꼭 필요한 특수안경은 안 만드십니까? 만약에 코로나19 외에 바이러스가 보이는 안경을 만든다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닙니까? 안 만드시는 겁니까? 못 만드는 것입니까? 요즘처럼 최첨단 시대에 우주선 쏘아서 화성까지 간다면서요. 야간 투시경, 장애인 특수안경 등등 못 만드는 것 없이 첨단을 달릴 만큼 과학과 의학기술의 발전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런 안경이 만들어졌다면 코로나19에 보이는 선제 검사를 위해 각 기관의 정문이나 사람이 많이 드나드는 백화점, 마트 등등, 그리고 지하철, 대형 슈퍼, 각 정문에 특수안경을 착용한 검사요원이 문 앞에서 신속히 가려내어 바로 이송 조치를 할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이게 무슨 개소리냐고요? 만약에 선제적으로 개발되어 특수안경이 나왔더라면 그 많은 희생, 즉 생죽음은 그러해 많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가능성이 없어서 안 만드신 겁니까? 못 만들어서 안 만드신 겁니까? 길게 이어지는 세계적 코로나19 사태에 답답해서 오늘은 한 말씀 드렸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분명 일리가 있는 말이지 않습니까? 만약 특수안경이 진작 만들어졌더라면 유증상자 찾기도 쉽고 무증상자 찾기도 훨씬 수월했을 것입니다. 지금 검사 방식처럼 콧구멍이나 입속에 면봉을 넣어 찝찝하게 훑어내는 그런 불편함도 없었을 거고요. 하아. 참으로 안타까운 생각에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정녕 못 만드시는 겁니까? 안 만드시는 겁니까? 관계자님들 대답 좀 시원하게 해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